가리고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음, 자연수가 있어요. 자연수, 내추럴 넘버.
네.
어. 아, 그 자연수를 유리수가 품고 있죠. 유리수.
네.
네. 그죠? 자연수는 유리수에 포함이 되죠. 그러면은 이 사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유리수랑 자연수 사이에요?
정수?
저 없어요.
예.
총수, 음수, 허수, 허수, 하수.
그죠?
네.
음, 음수랑
아니야.
그냥 음수라고 하면은 음의 실수니까 음의 정수가 있을 테고 여기에, 그죠?
음수랑 네.
야,
자연
여기에는 음의 정수가 있을 테고 또는
자연수가 아닌 유리수.
예.
자연수가 아닌 유리.
아, 제가 오이씨, 너무 급하게 왔구나. 미안해요.
음.
예. 동기가 얘기를 해주지 그랬어. 정수. 예. 자연수가, 정수가 자연수를 포함하고 있죠. 그죠? 어.
네.
그러면은 그 사이에는 음의 정수도 있고, 예, 영도 있죠.
영.
그죠?
네.
음.
자, 그리고 그 정수를 또 무엇이 품고 있냐면은, 어이구, 예, 유리수가 품고 있어요.
유리.
이렇게. 음.
아,
이 바깥쪽에는 뭐가 있는 거죠?
정수가 아닌 유리.
정수 아닌 유리수.
예, 정수 아닌 유리수. 걔가 제일 불쌍한 녀석이야. 별 이름이 없이, 예, 정수 아닌 유리수라고 되어 있죠. 예. 아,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니야. 그쵸. 정수 아닌 유리수에는 어떤, 정수 아닌 유리수가 어떻게 분류되는지는 혹시 아세요? 정수 아닌 유리수, 거기에서는 뭐, 에이씨, 포함관계로 설명하려고 한 이렇게밖에 안 되네. 자, 그 다음에 이걸 포함하고 있는 건 뭘까요?
실수.
예, 실수예요, 실수. 이 여기는 뭐가 있는 거죠?
유리수.
예, 무리수가 있죠, 그죠? 예, 여기에는 무리수가 있어요, 무리수. 그 다음에 이걸 포함하고 있는 게 뭐죠? 그렇죠, 복소수, 복소수. 그죠?
음.
어.
음.
아, 이 바깥쪽에 뭐가 있는 거죠?
허수.
예, 허수가 있는 거죠. 그죠? 허수. 그렇습니다. 오케이? 자, 윤여봐, 다음 중 복소수는 몇 개?
그죠.
오, 예, 전부 다 복소수죠. 그죠?
네.
이제 다 복소수야. 어? 어.
맞아요.
예, 다 복소수야. 이게 다 복소수. 어. 복소수를 싫어하면은 남는 숫자가 없어. 어.
아, 진짜 그렇게 되는구나.
어. 예.
예지 오늘 올해 몇 살? 했을 때도 복소수가 등장한다고 알겠어? 응, 친하게 지내야 돼, 알겠죠?
아, 네.
응. 자, <clears throat> 좋습니다. 뭐 그 외에 뭐 수책에는 특별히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예. 아까 얘기했던 정수 아닌 유리수에는 뭐가 있냐면은 유한소수하고 순환소수가 있어요. 음. 멈추는 소수하고 멈추지 않는 소수가 있죠. 근데 뭐 그건 지금 중요한 건 아니고, 아, 뭐 이런 것에 대한 얘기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서 먼저 한번 시작해 봤고요. 자, 하지만 유형 일 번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극복하시고요. 유형 이 번부터 가겠습니다. 복소수.
네.
자, 유형 이 번을 봅시다. 유형 이 번은 문제가 어떻게 생겨먹었냐면은 이백팔십 번 보면은 이 복소수가 실수일 때 실수 x의 모든 값의 합은 이렇게 물어봤네요. 네. 어떻게 풀까요?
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그 i랑 걸치는 데가 영이고. 아, 그럼 그냥 사네.
음. 자, 이제 같이 공유해요. 어. 설명해봐요. 어떻게 푸는 건지.
실수면은 그 i, 아니 이거 i 맞아요, 쌤?
i가 영이어야 돼. I 쪽이
네, I 맞아요.
어, i의
I 쪽이
제이가 예.
우변이 영이어야 되죠.
영이어야 되죠.
예. 전문용어로 허수 부분이라고 하죠.
네, 허수 부분이 영이어야 되니까.
네.
허수 부분이 영이 돼야죠. 그죠?
네.
예.
근데 그 모든 s값의 합은 근과 계수 사.
X 마사예요.
그쵸. 근, 모든 x값의 합은 근과 계수한계로 접근하면 좋겠죠.
아.
그죠?
네.
예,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이백팔십일 번은
음.
은 안 이쁘게 생겼으니까 이백팔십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백팔십이 번은 자, x제곱 플러스 구 더하기 ix 플러스 이십 플러스 오 아이가 있어요.
네.
어.
음.
아, 근데 이게 이 복소수는 제곱했을 때
네.
음의 실수가 된다고 했어요. 그죠?
네.
어. 제곱했을 때 음의 실수가 된다는 표현은 뭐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음, 음수 표현하면 크기를 갖고 있는 건 실수밖에 없어요. 허수는 크기가 없으니까. 예. 자, 그럼 이건 이 복소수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허수가 살아있다는 허수만 허수 부분만 존재한다는 거.
그렇죠. 순허수란 얘기예요. 순허수.
음,
이런 경우는 제곱하면 완전 제곱 생각해보세요. 가운데항 생기죠. i가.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실수가 되진 않아요. 어. 근데 이런 경우는 제곱하면 실수가 돼요. 근데 음수가 되죠. 그죠? 어. 예시야? 여기 마이너스 이아이를 제곱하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
네, 음수예요. 그렇죠. 이렇게 어, 생각하면 돼요. 저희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하지 않죠? 음. 뭐 이게 허수의 매력이지? 제곱하면 원래 양수잖아, 그지?
네.
어, 근데 쟤는 음수야. <laughs> 예, 쉽지 않은 녀석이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어, 이 녀석은 순수한 허수여야 돼요, 그죠? 이제 어떻게 풀까요? 그,
정, 정리해가지고
X제곱 플러스
맞아요.
i를 포함하지 않는.
x에 대한 식으로 만
정리해야 돼요. 정리. 실수 부분, 그 다음에 허수 부분, 그 다음에 예, 실수 부분이 영이어야 되는 거죠, 그죠?
실수 부분을 영. 네.
네.
어, 그건 끝일까요?
아니, 마이너스 오는 빼고
X가 마우 아니야.
허수 부분은 영이 되면
영으로 안 해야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것도 꼭 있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혹시 답이 두 개야.
응.
근데 그 중에 마이너스 오가 있어. 그럼 걔는 빼줘야 돼요.
있어요. 맞아.
알겠죠? 어, 그래서. 음. 아, 대충 뭐 이런 식의 질문 유형이에요.
음.
그렇다면 이제 봅시다. 이백팔십삼 번을 어떻게 풀까요? 하면 두 마디 하면 돼요.
음.
정리해요. 그 다음에 순허수예요. 뭐 이런 식으로.
네.
예. 실수분 허수부분 정리해서 푸는 유형이라고. 이 유형은 아, 복소수 z를 <clears throat> 아, a 플러스 b i 이렇게 실수와 허수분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어, 대답을 하는 거죠. 이러면은 순허수야 라고. 그 다음에 어, 이백팔십, 이백팔십삼 번도 이쪽이고 이백팔십사 번도 이쪽이고 이백팔십오 번은 z가 실수래요. 음, 얘는 실수라고 했네요. 오호! 제곱해서 실수야. 이게 무슨 말일까?
그 뭐야? 순허수가 아닌.
순허수거나 그냥 그냥 저 A.
순허수거나 그냥 실수거나.
아.
에?
어.
아, <laughs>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네, 한번 해봅시다. 아, 원래 숫자는 제곱하면은 보통 양수가 되죠, 그죠?
네.
네.
우리가 원래 숫자하면 보통 뭘 생각하니까?
일.
일, 이, 삼, 사.
실수. 아, 일 생각하는구나. 실수니까 실수. 실수는 제곱하면 양수죠, 그죠?
네.
근데 실수일 때도 제곱해서 양수라고만 얘기하면 틀려요. 뭐 때문에 틀릴까요?
어.
그죠? 영이 서운해요.
아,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어, 어떤 수를 제곱했어. 무엇일까 하면 대부분 양수인데 영일 수도 있어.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나왔던 건데 이제는 음수의 가능성이 열렸다는 거죠. 순수한 허수 때문에. 아, 근데 어차피 양수 영, 음수 나왔으니까 다 나왔네, 실수. 그죠?
음.
예. 그러니까 그냥 오로지 실수이거나 아니면 오로지 허수, 순실수 그 말이 있다면 어, 순실수거나 순허수거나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둘 다 살아있으면, 둘 다 사, 실수가 허수에 둘 다 영이 아니게 살아있는 그런 허수 같은 경우는 제곱해도 허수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돼?
완전 순허수거나
음, 그래서 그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고.
어
A가 영.
A가 영
네.
네.
혹은 B.
또는
혹은
또는 B가 영.
또는 B가 영 음, 이라고 풀면 안 되고요.
네. 어?
A가 영이고
아,
B거나 아니
B가 영이 아니다. 또는
아,
A가 영이
A가 영이
A가 영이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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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영이다.
B가 영이다.
예, B가 영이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A가 영 하면 A 영, B 영인 경우까지 나와버리는 거죠. 그죠? 어. 근데 그래도 되는데.
<laughs>
영인 경우도 되잖아. 그죠?
네. 네.
오, 그러네. 어, 그러네요. 영영인 경우도 되는구나. 어허. 예, 이때는 영영이어도 상관이 없잖아. 그죠?
네.
어. 그럼 그냥 좋아, 인정. A는 영 또는 B는 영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게 이걸 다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이런 걸 이제 한마디로 보통 뭐라고 하냐면 적어도 하나는 영 이렇게 표현을 하죠.
아,
또는 이렇게도 표현하죠.
네.
이거 같은 말이에요. 이, 이 긴 말과 완벽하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네.
알겠어요?
네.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백팔십오 번은 그렇게 푸는 거라고요.
네.
어, 이렇게 열심히 설명해도 이백팔십오 번은 아마 나중에 틀릴 거라고 짐작해요. <laughs> 믿어 의심치 않아요.
아,
분명히 틀릴걸? 자, <clears throat> 어, 이백팔십오 번을 여러분이 예, 잘 기억해서 푼다면 아, 오! 정리해야겠군. 실수과 허수 부분을 따로 이 케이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플러스 k 플러스 일 아이 이렇게.
네.
그리고 제곱해서 실수려면은 이게 영이거나 이게 영이어야 돼. 그렇다면 이렇게 풀어야겠군.
진짜?
오! 예.
이건 음, 있나? 있네.
음.
틀려요, 이렇게 풀면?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요.
아,
근데 왜 틀리죠?
예?
아니에요.
어, 왜 틀릴까?
틀릴 이유가 뭐예요, 근데?
맞아요.
그러니까요. 음, 글쎄요. 일 차에서 너무 단순하네. 이 차였으면 낚였을 텐데. 음.
자, <clears throat> 아닙니다. 아, 이백팔십육 번 제곱이 양의 실수가 되도록? 이거 무슨 말일까?
실수.
양의 실수가 뭐더라? 아, 그 실수 부분만 살아있어야 한다.
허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실수를 제곱하면 양의 실수가 돼요?
네.
그럼 얘가 서운해한다고요.
영.
예.
영.
그러니까 제곱해서 양의 실수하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요? 영이라고 적어요.
영은 안 돼요, 근데.
예.
영, 영이 아니고
영을
예, 그걸 멋있게 얘기하면
실수.
제외한.
돼요. 영은 안 돼요. 이런 것을 멋있게 영이 아닌 실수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죠? 예. 그래서 어. 자, 그렇다면 여러분, 아, 모든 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해? 이게 복소수 표현이니까.
네.
이 영이 아닌 실수면 돼요. 그죠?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B는 영.
B는 영, A는 영이 아니다.
A는 영이 아닌 실수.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네.
그렇게 푸는 거라고. 여기 문제는 전부 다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정리한다는 얘기가 이렇게 정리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 다음에 A의 실수분의 범위, 허수의 범위를 어떻게 할지 판단해서 그냥 푸는 문제들이라고요.
네.
전부 다. 음. 알겠습니다. 잘 하시겠죠?
네.